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중고차 여행입니다. 오늘 같이 보실 차량 그랜드 체로키입니다. 3.6 L 오버랜드입니다. 2022년 12월 달에 등록한 22년형이고요. 현재 이 차의 주행거리는 51,400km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1인 소유 차량이고요. 외관상 흠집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물론 사고는 전혀 없는 완벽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가지고 오면서 제가 시운전도 해보고 카센터 리포트에 띄어서 하부 점검 마쳤습니다. 주행 중 이질감이나 잡다한 소리 전혀 나지 않을 정도로 차 상태 좋았고요. 미세 누유, 데미지 받은 흔적, 하체 부식 전혀 없습니다. 너무 컨디션 좋은 완벽한 차량입니다. 이런 차량 제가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구입하시면은 중고차에 대한 스트레스 전혀 받지 않고 정말 만족하시면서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 차량은 수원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차를 구경하시려면은 수원까지 올라오셔야 됩니다. 하지만 시간상 여의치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또 제가 가지고 가는 방법도 있으니까 연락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실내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색상은 검정색 시트고요. 시트 상태 보시는 바와 같이 사용감을 느끼실 수 없을 정도로 아주 깨끗하고요. 이쪽에 아직도 이렇게 비닐이도 제거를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조수석 보시면 조수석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조수석 시트 상태 주름지고 해진 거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깨끗하고 완벽함을 갖추고 있습니다. 운전석입니다. 메모리 시트, 창문을 개폐할 수 있는 스위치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전동 시트, 운전석 시트 상태도 주름지거나 해진 거 찾아볼 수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여기 보시면 오토라이트, 계기판, 조명 밝기 조절하는 곳 있고요. 나머지 부분 착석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 현재 주행거리 51,492, 좌측 우측 깜빡이 정상 작동합니다. 블루투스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 차선 이탈 차간거리 적용이 되는 스마트 크루즈 옵션, 안드로이드 맵 이용해 사용하실 수 있는 내비게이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후진기 한번 작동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아주 선명하게 잘 작동하고 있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에어컨, 핸들 열선 적용이 되어 있고, USB 포트, 그리고 운전 모드 선택하실 수 있고 에어쇼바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쇼바 정상 작동 잘 하고 있습니다. 차량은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 주행거리 5만 킬로지만 아주 좋고 하이패스, 블랙박스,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정말 차 상태 완벽한 차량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자, 에어쇼바 정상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최상급입니다. 앞으로 한 3, 4만 킬로는 충분히 주행하고요. 지금 에어쇼바가 작동을 해서 차 자체가 차고가 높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 그랜드 체로키 3.6 롱입니다. 오버랜드 22년 12월 달에 등록한 차량, 현재 주행거리 5만 킬로, 사고 없는 완벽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우리 중고차여행에서 적극적으로 top pick으로 추천해 드리는 모델입니다. 이런 차량 구입하시면은 절대로 중고차에 대한 스트레스 받지 않고 만족하시면서 사용 가능합니다. 여러분 마음의 결정을 내리시고 연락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사고 전혀 없고 외관상 흠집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좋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이 차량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중고차 여행이었습니다.